자동 분사가 너무 편해요. 집 분위기 달라져요. 스마트 전자 디퓨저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nimin 전자 아로마테라피 디퓨저. 요즘은 집에서도 편안한 향기를 즐기고 싶잖아요? 이 디퓨저, 자동 분사 기능으로 실내 어디든 향긋하게 만들어주니 너무 좋던데요? 라벤더 탈취제로 침실이나 화장실 냄새 걱정 끝! 게다가 무드등까지 있어서 밤에는 은은한 분위기 연출도 가능하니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이에요. 대용량 리필이라 자주 채워줄 필요도 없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Sander 스마트 전자 디퓨저. 방 안에 향기가 사라질 때마다 일일이 뿌려주기 귀찮았는데 이젠 자동으로 분사해주니 너무 좋던데요? 디지털로 조절 가능한 디퓨저라 원하는 시간에 맞춰 향기를 즐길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대용량이라 자주 채울 필요도 없고 인테리어 오브제로도 손색 없는 세련된 디자인이라 어디에 놓아도 예쁘네요. 방안 공기를 상쾌하게 바꿔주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전자 디퓨저 아로마 오일. 사무실이나 원룸, 심지어 차량 안에서도 은은한 향기를 퍼뜨려주니 너무 좋던데요? 스마트 디퓨저라서 원하는 향을 버튼 하나로 쉽게 조절할 수 있고 대용량이라 자주 리필할 필요도 없으니 편리해요. 집들이 선물로도 딱인 인테리어 디퓨저라서 받는 사람도 기분 좋아질 것 같아요. 스틱 타입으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인테리어에도 훌륭하죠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